안녕하세요. 원주민 뚜벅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지는 충남 혁신도시인 내포신도시 바로 인근으로 홍성군 홍북읍 석택리에 위치합니다. 도로와 접하고 인근에는 이 차선 도로가 지나고 있는 직사각형 모양의 계획관리지역 토지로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직선거리 일 킬로미터 이내에는 충남 혁신도시인 내포신도시와 미래첨단 산업이 입주할 국가산업단지가 있어 입지 여건도 매우 좋습니다. 원주민뚜벅이 출발합니다. 먼저 토지의 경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표시된 부분은 대략적인 경계이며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하셔야 합니다. 홍성군 홍북읍 석택리에 소재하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 면적은 천백십오 제곱미터 약 삼백삼십칠 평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백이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오백만 원입니다. 가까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지 인근의 이 차선 도로와 진입로 모습입니다. 도로와 접하고 있는 토지는 네모 반듯한 모양의 평평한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로 반대편 쪽에서 바라본 토지 모습으로 전면과 측면이 석축으로 잘 쌓여져 있으며 지면은 평평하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서 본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떨어진 곳에 칠십일만 평 규모로 조성되는 국가산업단지 예정지와 내포신도시가 보입니다. 내포 국가산업단지는 이백오십여 개의 친환경 첨단업종 기업이 입주해 이만 삼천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와 육조 팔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수소 및 미래차 산업을 중심으로 한 신산업 거점인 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된다면 내포신도시와 그 주변의 가치 상승은 물론 발전 속도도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남 혁신도시인 내포신도시와 미래첨단 산업이 입주할 국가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한 오늘의 물건지는 행정복지센터와 초등학교가 직선거리 약 팔백 미터 이내로 차로 약 삼 분 내외가 소요됩니다. 충남 혁신도시인 내포신도시와 국가산업단지 예정지와의 직선거리는 일 킬로미터로 차로 약 오 분 내외가 소요됩니다. 덕산온천 관광지와 당진영덕 고속도로 예산 아이씨는 차로 약 십 분 내외가 소요됩니다.
도로와 접하고 정사각형 모양의 네모 반듯한 평지의 지형을 가지고 있다는 점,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으로 토지의 활용도가 많다는 점, 무엇보다도 내포신도시와 국가산업단지 예정지 인근으로 개발 호재를 많이 가지고 있다는 점 등 많은 장점을 가진 오늘 물건지를 종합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홍성군 홍북읍 석택리에 소재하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 면적은 천백십오 제곱미터 약 삼백삼십칠 평입니다. 국가산업단지 예정지 인근 계획관리지역으로 창고 부지 등으로 적합한 오늘 물건지의 매매가는 평당 백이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오백만 원입니다. 고속철도 개통과 케이티엑스 연결로 서울에서 홍성까지 사십 분대로 진입이 가능하고 홍성역 일대 대규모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홍성은 충남도청 소재와 내포 혁신도시 지정으로 수도권, 세종시와 연계한 충남 대표 도시로 급부상 중이며 현재도 계속적으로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이로 인해 내포신도시 토지가격 상승으로 주변으로의 투자 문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개발지역 투자 및 전원주택용 토지를 찾고 계신 분은 저희 내포경남공인중개사에 연락을 주시면 성심을 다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원주민 뚜벅이였습니다. 저희 원주민 뚜벅이 채널을 구독 신청하시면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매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